오늘의 레전드 게임 바로 탭 디펜더스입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의 디펜스용 게임인데 방치를 섞었습니다. 흑운장이 누굽니까? 바로 방치의 귀재, 강화의 귀재, 키우기의 귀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모든 시스템을 다 하나에 모은 레전설 게임 바로 탭 디펜더스입니다. 자, 일단 머나먼 옛날, 자, 에필로그가 나옵니다. 아, 에필로그 맞나요? 인류는 머나먼 옛날, 예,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여왕 칸나, 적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무슨 일이죠? 용기사 실베스터, 고도로 훈련된 영웅들과 함께라면 여왕님의 안위는 문제없습니다. 영웅분들 조금 더 힘내주세요. 실베스터 경은 터치를 통해 적들을 공격해서 영웅분들을 도와주세요. 터치를 해달라고 하네요. 여기를 마구마구 눌러달라고 하는데 사실 아무데나 눌러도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실베스터 경 형님께서 용을 타고 계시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광크를 하면은 더더욱 빠르게 공격할 수 있죠. 생각보다 적들이 강합니다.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스킬은 오른쪽에 나와 있거든요. 스킬! 자, meteor를 그냥 후려 갈겨버렸습니다. 다다다다다. 해치웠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여왕님. 안 죽으니까. 다다다다다다. 광크를 쓰러지지 않은 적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모두 집중하세요. 광크를 해야 돼! 광클! 안 돼! 이렇게 된 이상 시간을 되돌려야겠다. 칸나는 목걸이를 풀어 꺼내들었다. 자, 스토리라인 초대박 아닙니까, 여러분들? 인류의 위기를 여왕 칸나 형님께서 바로 극복해버렸습니다. 예? 목걸이 한번 이렇게 쓱 훑어버리니까 바로 과거로 돌아왔죠. 자, 적들이 침공하기 전으로 시간을 되돌리려고 했으나 그만 처음으로 돌아와 버렸다. 칸나 형님이 약간 실수하신 거죠. 어쨌든 케일 형님이랑 알레리아 형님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영웅들을 모아가지고 강해진다면 훗날 마왕의 침공에도 견뎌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영웅을 배치 한번 해볼까요? 자, 배치 모드 들어가가지고 배치기, 자, 1번. 자, 케일은 근접 영웅입니다. 알레리아 형님 배치하고요. 원거리 영웅입니다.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근데 공속이 좀 느려요. 초반이기 때문에 공속이 느린데 뭐 몬스터 간단하게, 자, 스테이지 깨어냈고, 자, 실베스터 경이 깨어났습니다. 참고로 이 실베스터는 이제 화면을 클릭할 때마다 딜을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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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래가지고 저는 감히 이 탭 디펜더스를 그런 게임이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어떤 게임이다? 운동은 하기 싫고 근데 게임은 하고 싶은 사람을 위한 최적화된 게임. 무슨 소리냐? 이 게임 하시면요, 이도 운동이 됩니다. 왜? 하도 엄지손가락으로 클릭을 많이 해서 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다다. 아, 근데 힘이 딸린다. 그럼 이때 광폭활 써주는 거죠. 광폭활을 쓰면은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사실 보이십니까? 오, 잠깐만, 벌써 2두가 잠깐만. 아, 참, 벌써. 아니, 씨. 아, 그리고 뉴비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이벤트 진행 중이냐? 바로 손님맞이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손님맞이 이벤트. 이 손님맞이 이벤트가 무엇인고 하니 신규 유저를 위한 이 정착 지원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스테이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2000 스테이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레전드 영웅 선택권까지 준다. 2000 스테이지. 2000 스테이지 솔직히 막말로 여러분들 빡세게 하면 일주일이면 올라갑니다. 일주일이면 올라갈 수 있는 곳이에요. 일주일 만에 레전드 영웅 선택권을 하나 얻을 수 있다. 오로지 우리 뉴비 형님들만을 위한 이벤트. 자, 이렇게 보여줘야겠죠? 특성 배우기. 배울 수 있는 거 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무아지경이죠. 20초간 적을 자동으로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클릭 wait 하다가요, 잠깐 쉬는 시간 드리는 거야, 이거 쓰면은. 그래가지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딱 wait를 조져. 오른손 그냥 근육을 조져. 그냥 이두를 조집니다. 다다다다닥 조진 다음에 아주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때 잠깐 쉬는 시간 때 눌러주는 거예요. 무아지경. 레전드 아닙니까? 이러면은 잠깐 쉬는 시간 동안 이제 근육 쉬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쉬어주면서 보스 잡아주는 거죠. 예. 그리고 광폭화 써주면 돼. 광폭화도 써주고요.
아, 그거 쉐이커 먹는 타이밍 있구나.
예, 그 단백질 shaking도 하나씩 들어 마시면 됩니다. 이 시간 동안에. 자, 일단 던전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던전, mimic 던전 한번 가볼까요? 자, mimic 던전은 clicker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피지컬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맵 한가운데로 mimic들이 소환되며 4가지 경로로 도망칩니다. 놓쳐도 실패하지 않습니다. 제한시간 동안 mimic들이 소환되고 시간이 다 되면 스테이지가 종료됩니다. 광폭화 쓸 수 있습니다. 최대한 많이 잡아보세요. 자, 오, 피지컬! 20초 남았어, 20초 남았어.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아, 아씨. 아, 피지컬. 아, 늑지컬. 아, 쥐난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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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게 이제 50 스테이지를 돌파를 하게 되면 바로 이 게임의 아이덴티티죠. 이 승천이라는 시스템이 생깁니다. 승천. 근데 이 승천이라는 시스템이 여기 버튼이 생기거든요. 활성화되거든요. 눌러보면은 승천을 하면은 진행한 스테이지에 비례해서 영혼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영혼석은 영웅을 성장시키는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승천 시 스테이지와 모든 영웅의 레벨이 초기화가 됩니다. 합류한 영웅과 영웅의 등급, 랭크, 어빌리티, 기어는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이 승천을 하고 나면 이 영혼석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1스테이지로 돌아가는 거야. 근데 그동안 내가 얻은 영웅, 그리고 등급, 랭크, 어빌리티, 기어는 초기화가 안 돼요. 즉, 강해진 상태로 1스테이지로 돌아간다는 거야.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 100스테이지에서 막히게 돼요. 어느 순간 막힙니다. 그런데 여기서 승천을 해가지고 이 영혼석을 가지고 내 영웅들을 더 강화해서 1스테이지부터 다시 올라오는 거야. 그러면 그때는 내가 강화를 했기 때문에 100스테이지가 아닌 150, 200스테이지까지 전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제 캐릭터, 저인물 캐릭터, 뉴비 캐릭터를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 모비릭스에서 감사하게도 중인물 캐릭터 하나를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이 캐릭터는요, 오늘 방송에서만 사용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즉시 삭제될 예정이기 때문에 기존의 중인물 유저분들 그리고 고인물 유저분들께서 뭐야, 저 회사 캐릭터 때문에 내 랭킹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내 보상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번에 딱 맛보기 하고 그 캐릭터는 지워질 예정이에요. 이거 말씀드리고, 그럼 중인물 캐릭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인물 캐릭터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전부 지금 보시면은 보라색만 해도 굉장히 좋은 애들인데 전부 노란색으로다가 가득 채웠거든요. 일단은 완전히 지금 세핑 캐릭이어가지고 윌터를 키워서 초월 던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센 던전 한번 가볼게요. 근데 죄송한데 얘 이름이 이제 보니까 윌터가 아니라 월터인데요? <laughs> 아니, 이름이 월터인데요? 자, 일단 흑마술사 월터 형님을 좀 키워놨기 때문에 던전 한번 가볼 건데요. 일단 각성의 신전부터 가볼까요? 왜냐면은 우리 영웅들 또 각성을 시켜줄 수 있는 재화를 먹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뭐 한 장 써가지고 들어가 봅시다. 1층이니까. 1층이니까. 자, 일단 배치 이제 다 때리고요. 자, 배치를 한번 해볼까요?
자. 아, 근데 네 번째 친구부터는 DPS가 너무 약하긴 한데 어차피 앞에서 다 처리할 거란 말이야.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한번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툭. 뒤에서도 나와요. 양쪽으로 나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안돼! 잠깐, 배치를 실패했어! 여러분들! 배치 개망했어요. 이렇게 배치하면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뱀파이어 형님을 살짝만 키워서 데려갈게요. 오케이, 칸나 키우고 사정거리 증가는 됐고, 내 생각에 도전해도 될 것 같아요. 초월 던전부터 가볼게요. 괜찮을란가? 이게 배치 시너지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일단 뒤쪽이 파워풀 하거든요? 그렇지, 신디야! 그렇지! 그렇지, 신디야! 그렇지! 신디야! 신디야! 쇠뇌 어디다 쏘는 거야? 쇠뇌를 어디다 쏘는 거야? 어? 어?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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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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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스만 잡으면 돼! 이제 보스만 잡으면 돼! 제발! 흑염례! 제발! 아, 못 잡나? 딜 딸리는데? 딜 딸리는데? 아, 네, 딜이 딸려! 근데 사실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사실상 잡았습니다. 왜 잡았느냐 설명드릴게요. 시간이 부족해서 신디만큼 다른 캐릭터를 못 키워서 그렇지, 다른 영웅들도 신디처럼 키웠다? 그러면 사실상 잡은 겁니다. 예, 담당자님 보고 계시죠? 사실상 잡았다는 거 인정하실 겁니다. 담당자님도요. 탭디펜더스 한번 같이 플레이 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키우는 거 좋아하고, 예, 방치하는 거 좋아하고, 또 RPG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삶이 지루하다, 재미가 없다 그러신 분들은 탭디펜더스 한번 설치해보시고 또, 예, 플레이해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흑바 안녕.